히포크라테스 선서를 일단 의료윤리, 그다음에 의료인의 인적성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 의학도가 되는 길의 실전 현장, 그래서 다중 미니 면접의 개요를 유형별로 한번 보죠. 자, 다시 한번 베스트 컨설턴트가 있고요. 자, 제시문 기반, 생기부 기반, 의학계 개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의대, 치대, 수의대, 엠엠 학교에서 이제 수의학과부터 먼저 갈게요. 자, 의사가 먼저 생겼을까요? 수의사가 먼저 생겼을까요? 그럼 사람들이 어, 어, 의사니까 아니죠. 옛날 원시대, 신석기시대 때부터는 우리가 가축들을 데리고 그 식량으로 살고 또 그거를 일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동물부터 치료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수의사가 먼저 생긴 겁니다. 자, 수의과 대학 먼저 할게요. 자, 그래서 수의과 대학에서는 말 그대로 수의학을 전공하는 데 필요한 자질, 적성, 인성. 그러니까 동물을 싫어하는 사람이 수의학과 될 수가 없겠죠. 그죠?